앵글?
파라둥이님 뒤로 돌아.
와,
앵글에서 어디 간지 알아?
일기.
일기라는데요?
범인은 다시 오게 되어 있다.
코난이에요?
아! <laughs>
나이스! 코난 맞아요!
오게 되어 있다.
당신은 정말 도덕책!
<laughs>
당신은 정말 도덕책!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줘라. 이거 카트라이더님 증폭 겁나
반샷.
어, 아, 뭐야.
심한데?
배준희님 추천 따랑해 내일 도와줄 거지.
그 피씨방 사장님한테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요? 피씨방 사장님이 더 잘할 텐데, 우리보다.
얘가 개끝 올라갔나 보다. 홀 나갔나 보다. 사철, 사철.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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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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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필. 브리, 공명부착, 필, 라이트, 앵글, 앵글, 앵글.
앵글?
파라둥이님 뒤로 돌아.
와,
앵글에서 어디 간지 알아?
일기.
일기라는데요?
범인은 다시 오게 되어 있다.
코난이에요?
아! <laughs>
나이스! 코난 맞아요!
오게 되어 있다.
당신은 정말 도덕책!
<laughs>
당신은 정말 도덕책! 와. 이거 똥방문 했는데 잘 맞네. 가, 어, 써든 게 강형국이네요, 정말. 강아지 조련을 제대로 시키네, 이분.
와, 투머치 토커인데? <laughs> 코 막았어.
어. 쪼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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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스나.
잠깐 몰라요? <laughs> 겁나 웃기네.
지금 웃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요, 지금?
응, 아니고?
일단 우리 다 따고 나 우, 웃, 웃죠?
응, 아니고?
승리의 세레모니.
님 누구예요?
저 빅존슨이요.
아, 잘 좀 해봐. <laughs>
어, 뭘, 뭘, 한 번밖에 안 했는데 뭘, 뭘 또 보여줘요.
잘 좀 해봐.
삼거리 총알 먹었다. 폭 까줄게요, 앞에 포.
홀 나왔다. 홀 나왔다. 짝방, 짝방. 다운, 다운.
아이고, 와리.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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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첫방 아직 안 나와요.
갔다. 아, 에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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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들.
홀 먹혔을 것 같은데?
아니야, 홀 안 먹혔어요. 격자 조심하고.
아.
일단 와리니까. 홀 사운드 있었는데?
우리 둘 다 스나는 아니구나.
안 보이네.
어?
라플 들어야겠다. 어, 격, 격자 온다.
탑텐 아이돌 오고.
파랑이 총 들고, Let's go! 갈겨! 나이스!
납들자.
아,
납 들었어요?
헤드는 오반데.
잘 못 들어요. 하지만 저 이제 군대 때 특급전사 출신이어가지고 총 기가 막히게 했어요. 들어주세요, 제발.
반개클?
삐부 하실래요?
십구님 어서오세요.
삐부, 삐부하고, 삐부하고 싶은 사람 있나요?
반개 있는 거야? 나이스.
쇼트나, 쇼트나 한대.
이게 다운.
삐삐 뚫자. 이거 일모 있을 거예요.
스나 필, 스나 필.
사철, 사철, 사철. 백, 백창까지, 백창까지. 백창. 이 층.
백창 보는 중.
야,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개끄, 개끄.
나이스! 저 보셨죠?
나이스.
붕이님.
<laughs> 아, 라인 언니 안 들려.
특급전사, 특급전사 출신이라니까요. 일 점 눈, 시력이 일 점 일, 일 점 오, 일 점 오 독수리 수준이란 말이죠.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근데 우리 팀은 왜 다들 말씀이 없으셔가지고, 이거.
와.
오, 제발!
안전 계세요?
듣똑하는 게 어디야?
아, 모네, 김강민 필, 김강민 필.
홀 나왔어? 정면을 열었어? 오케이, 오케이. 홀 다운.
비부해야 된대요. 비부하실 분, 올려주시던가 해주세요. 업종님. 아니신가요? 안전하다고요?
홀 하나 더, 홀 하나 더. 너무했네. 일하면 그래도 많이 땄어.
삐스나, 삐스나, 일 밀리미터 스나. 스나 B 일 밀리미터, A 밀어도 돼요.
A 갈까요, 그냥?
자, 폭 까줄게요, 폭 까줄게요. 다, 대기, 대기, 대기.
다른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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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까지, 피까지, 은신이 필. 어, A 정면까지. 필 다운. 필 다운, 다운. 바로 설할게요.
아, 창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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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슛.
중통, 중통, 중통. 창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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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쇼.
창슛.
아, 이 친구 모를 텐데.
내가 업종님 거 찍을게, 일단.
아.
아니, A설 한다 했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는 게.
중동,
중통.
아, 안 싸워도
끝났지.
저 필이에요, 필, 필이에요.
되는데? 우리 오고 있어. 머리.
일 문도. 일 문이에요.
아, 일 분이야?
고맙다. 아, 필, 아. 아, 에바다. 롱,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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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와.
아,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음.
아, 너무 떨려갖고 지금 말을 못하겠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연습 안 하면 안 될까요?
아, 그런 말 하지 말아요. 그럼 던져요, 붕이님. 사과해요. 사과해줘요, 빨리.
뭔 소리야. 프리스 한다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그런 말 하면은 던진단 말이에요.
던, 던져도 돼. 괜찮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님이 이 인분 하면 되잖아. 수아님 안녕.
제가요?
유포. 붕이, 제가 폭 가질게요. 밀래요?
응. 격자. 짝방들, 짝방들.
필, 필, 필!
둘.
김강민 필! 어, 에바. 얘도 홀, 얘도 홀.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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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한 대, 한 대.
건들고 가도 돼.
격자 간 거 같은데? 점프 사운드. 자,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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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빅존슨 뛰는 중!
달빵 간 거 같은데?
빅존슨 뛰는 중! 빅존슨 겁나 뛰는 중!
우리 일 문, 일 문. 우리, 에, 개급풍 날라왔어. 와리 같아. 이 층. 일 문병. 일 병, 일 병, 일 병.
존스님, 낙뎀 먹어서 피 별로 없으셨는데?
개끝으로, 개끝으로. 이제 발에 세면 안 돼.
한 발, 두 발.
어, 겹친 거 같은데, 방금.
안, 안 겹쳤어요.
아닌가. 다시 삐한 것도 모르.
아, 걱정하지 말아요.
음.
격자로 해서 A 갔나?
일, 이, 삼.
안녕하세요.
와,
오케이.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줘봐요. 아, 제발! 거긴 안 된다고, 친구야. 나와! 거긴 안 돼. 거기 갇혀있으면 안 된단 말이야, 니가.
됐다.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잘한다.
쪼꾸윤지, 크리스 상호, 님 추천 따랑에 내일 도와줄 거지.
빅존슨 캐리. 아, 별풍선 오백 개? 허, 미쳤어.
이야.
이야!
와, 그 따발총인데요?
<laughs> 뭐야?
아, 잠시만 리액션 좀 하고 올게요.
와. 시끄러, 그쵸?
뭐,
비, 진정한 비제이네. 역대각 둘, 역대각 셋, 역대각 셋. 응딩 필.
홀 먹었어요? 어디야?
적배.
<laughs>
홀 있다.
필, 아직, 아니다. 풀 하나에 B조심, B조심. 우리 B 없다.
기억자, 기억자 자꾸 움직이거든요?
네. 와우.
B에 폭 터졌다고 초코스님이 알려준 것 같아요, 파랑님.
제가 아까, 어, 사운드 이 층이다.
없어. 이 층 없어. A 조심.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있어?
개끝. 개끝인 것 같은데.
족박다. 왜 안,
<laughs>
아, 별풍선 리액션 괜히 했나보다. 이길 줄 알았는데. 아.
아, 화이팅.
아, 이걸?
업종님, 뭐야! 나이스!
와, 나이스. 저기 영어 하지 마세요. 영어 못 읽으니까.
나이스가 영어인가요? 영어 안 할게요.
아니, 아니, 아니.
업종님 아주 멋진 사람이네요. 귀인이세요, 귀인. 아, 아, 나이스 하면 안 되지.
님 약간 그 장군님 목소리랑 비슷한.
잭스, 잭.
네?
<laughs> 미안, 미안.
뭐, 이승,
삐롱스난가 봐요.
아, 나구사이 불법 소총 이거.
와.
서든계에서 말, 말종이 돼야 되는데, 멸종이 돼야 되는데, 이거 살아있네.
B, 이거 B도 몰라요? 이 층. B도 몰라? 반개 크리고.
홀클 시킬게요. 홀클, 홀클, 홀클.
이거 B도 조심.
달빵.
B꾸. B꾸, B꾸, B꾸.
좋됐다.
삐꾸래요, 삐꾸래요. 선생님 집중.
네.
다들. 중통합, 중통합, 집중.
중통, 피부했다, 피부했다.
삐부했대요.
이거 바닥 살할 거예요, 아마.
봤어요, 발견했어요.
아, 이,
카트라이더니 크리스 되면 잘하겠다.
제가 스납 들게요. 아, 안되겠다.
나 이거 지면 억, 억울해? 아, 뭐지?
내가 억울할 상요.
<laughs> 이 층 조심, 이 층 안 봐요. A 혼자여서.
이 층 몰라?
이 층 몰라요.
패스 필. 패스 피 육십, 패스 피 육십.
업종님, 와, 업종님 왔다. 안 되겠다.
다운, 다운, 다운.
업종님 죽으셨다. 업종님, 전사하셨어요?
정면 클이었어요.
저 B 돌려놓을게요, 또. 저 일 문 내에 있을게요, 일 문. 패스 안 봐.
쇼딘만 봐줘요, 일문에서.
네, 패스 안 볼게요. 정면 보면 말해요.
안, 안 보는 중, 안 보는 중.
제이라. 제이라, 네가 누군지 보여줘야 돼.
정면 클, 정면 클. 대각 있다, 대각, 대각.
이건 형님이 주셨습니다.
응. 싸우지 말아요, 싸우지 말아요.
음. 정면 클. 삐부 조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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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삐부 제가 체크하고 있어요.
이거, 저도 한 번씩 볼게요.
음.
낭아랑 다운.
이겼네.
저 매박이.
하,
아, 흥분하지 말아요. 우리 팀 들을, 돌진하지 말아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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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포지 잡고 대기해요. 오십오 초 남았어. 제발!
격자, 격자, 반피, 반피. 어?
와, 잠깐, 뭐야.
제발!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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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에이, 가겠다.
아, 우리 팀 이거 사고인데?
아니요, 필, 필. 리얼 필. 리얼 필. 피삼십, 피삼십.
절대 안 해보. 나이스.
나이스! 미쳤다리!
아, 님 텐션 겁나 좋다.
배우고 싶어요?
어.
같이 할래요?
아니요?
그래요.
<laughs>